예, 안녕하세요. 기운스탁의 한기운 전문가입니다. 어, 새해가 밝았습니다. 예, 새해 맞이 종목상담, 예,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질문 내용 좀 보도록 합시다. 음, 예, 물범김곰님, 예, 다산네트웍스 매수가 육천이백오십 원, 비중 삼십 퍼센트라고 얘기해 주셨어요. 예, 차트 간단하게 보면서 대응 관점 좀 발, 어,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지금 이천십육 년에 넘어온 시기에서, 음, 작년 유월 달부터 지금 계속 급락장을 이어오고, 그리고 특별한, 어, 이슈 섹터가 아닌 이상에서는 스윙 관점의 종목들은 대부분, 어, 좀 약간 릴렉스하고 좀 약간 루즈하게 좀 흘러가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여러, 어, 개별적인 호재가 나오지 않는 종목들의 추세에서는, 어, 일단은 좀 약간 시간적인 부분을 좀 릴렉스하게 좀 보고, 어, 좀 길게 봐야 된다. 일단 그 틀을 가지고, 어, 매매하는 게 맞겠습니다. 일단 그렇게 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. 다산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천, 육천이백오십 원 지금, 예, 매수 가격이라고 하셨는데, 얘도 지금 추세 라인을 보면은, 어, 하향, 어, 하향 추세 라인이죠. 예, 지금 딱 간단하게만 봐도 이런 추세 라인이 지금 그어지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만약에 설상 안 간다 하더라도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하향 추세 라인의 꼭지점까지는 한 번 정도 맞으러 갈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에 이 가격대까지는 한 번 정도 홀딩 해보시라고 저는 좀 얘기 드리고 싶고요. 대략적으로 오늘 바로 오늘 좀 갭된 상황도 상당히 이쁜 상황이고, 최근 추세 단기적인 추세 상황도 예, 상당히 이쁘게 흘러가고 있는 모습이죠. 예, 이 추세 상황은 뭐 굳이 예, 손절 볼, 보실 필요도 없는 상황인 것 같고, 오늘 아침에 그냥 바로 나오셨을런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좀 답변이 늦어가지고, 음, 이 추세 상황이라면은 예, 끝까지 한번 홀딩하셔가지고 한 육천오백삼십 원 정도까지 한번 가져가시면은 예, 크게 문제없이 예, 수익 관점으로 나오지 않, 어, 나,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어, 그렇게 크게 별다른 거 없고, 어, 만약에 추세 라인을 딱 막, 맞고 매도를, 매도하신 다음에 돌파 과정에 있어서 무조건 돌파 과정을 보지 마시고, 예, 우선 돌파가 되고 나서 다시 눌림이 형성되고 지지되는 부분이 되어, 어, 형성이 되었을 때, 그때, 그때부터 다시 한번 매집을 좀 시작하시면은, 예, 추가적인 수익 한번 바라볼 수 있는 구간이, 구간이라 생각이 드네요. 예, 섣불리 섣불리 움직이지 마시고, 어, 요즘 계속 시간을 좀 지지, 어, 계속 좀 시간을 계속 끄는 부분들을 좀 우리가 지켜봤을 때, 한 방에 가더라도, 어, 좀 최대한 시간을 끌면서 옆으로 흘렀다가 이렇게 당기는 경우가 있을, 있을 수 있으니까, 시간적인 부분에서 좀 약간 우리가 지칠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, 예, 끊었다가 다시 샀다가 끊었다가 다시 샀다 하는 그런 탄력적인 그런 매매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어, 그 외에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우리 기운스타 한기운 전문가, 스타거 전문가에게 개인톡 주시면은 예, 언제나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천십 년 올해도 한 해 성투하시고요. 예, 이상 종목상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